내 실력은 천상계. 잭 스페로는 뭐야? 이것도 잘 칠했고, 이거 기차 파란색도 잘 칠했고, 맞죠? 색깔이 바뀌어. 해적왕 장당근은 뭐야? 해적왕인데 왜 해적 스킨 안 껴? 스킨은 해적이네. 우리 마기라스 닉네임 삼삼들의 흉. 삼삼들의 흉. 삼삼들이 안 나오나? 이 게임에. <laughs> 재밌네. 잘했네. 잘했네. 에본이 지금 안 좋은 게 맞죠, 하여튼. 지금 메타에 에본이 안 좋은 게 맞죠? 왜? 잘했네. 근데 마스터를 어떻게 왔지, 아토님? 아까 그 에본 같은 경우에는 그 실력으로 어떻게 마스터를 왔지? 팀벨 있으면 좋겠다. Like 윤찬 슬보? 내 예상보다 높은데? 내 예상보다 높은데, 그 정도면. 그 정도면 한 40%여야 되지 않나? 승률이. 그 정도면은 승률이 한 40%여야 되지 않나? 아, 내일 거기 가볼까? 아, 아니다. 페인트 칠해야 한다. 아이. 부산에 온천 가려고 했는데 페인트 칠해야 돼. 그래도 이번에 점수는, 아, 마스터는 빨리 찍었더라. 아, 많이 하니까 그렇지. 많이 하니까 그렇지. 마스터 찍은 거. 나는 방송할 때 아니면 안 해요. 요즘에 페인트 칠한다고 바빠가지고. 프라모델 도색한다고 바빠가지고. 딱 방송 킬 때 이때만 해요, 게임을. 아이고, 우리 에버. 아직도 에버다. 어떡해. 내가 7렙 찍을 동안 아직도 에버인데. 에본데. 에본데. 에반데. 에본데. 해적왕 잘랐어요. 해적왕 잘랐어요. 해적왕.
대기라스 됐네. 내가 아까 좀 뇌절했다. 해적왕 컷! 와, 본진에서 밀리네. 당근은 자르기 쉬운데 저거 에본한테, 아, 에본이 아니라 아릴리 아까 아토니 왜? 왜 아하? 왜 아하야? 마기가 못하는 건 맞는데, 마기가 못하는 건 맞아. 우리 왜 레지 이렇게 안 보냐 우리 팀? 우리 팀 왜 레지 이렇게 안 보냐? 저거 완전 원인데 안 잡, 뭐하노 저거? 아니 저거 개굴닌자 완전 원인데 저거 안 잡고 뭐하노 저거 에보. 완전 딸피구만은. 진짜 못됐다. 못됐다가 근데 쓰레기다. 맞죠? 아니 한 대만 때리면 죽는데 그거 잡았으면 레벨을 했겠다. 맞죠? 아토니. 아니 개굴닌자 완전 딸피였는데 그거 잡으면은 레벨도 높으니까 상대 괜히 그거 잡으면 바로 레벨업 하는 거 경험치 개꿀인데 그런 머리가 없나? 그런 머리가 없나? 마기라스 빵킬이다. 마기라스 빵킬이다.
아, 하기 싫다. 와, 하기 싫다. 너무 심각한데. 아니, 그냥 마기를, 우리 팀이 마기를 골라가지고 게임이 잘 풀린 판을 본 적이 없다. 우리 팀이 마기 해가지고 잘 풀리는 경기를 본 적이 없다. 그냥 이 지금 메타에서 마기를 안 고르는 게 맞다. 지금 메타에서 마기를 안 고르는 게 맞다. 뎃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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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오 왔다. 루시오 나이스. 루시오 왔다. 아토님 이제 좀 할만하다. 루시오 왔다. 루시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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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기가 한타를 안 보네. 아토님 봐봐. 마기가 한타를 안 보네. 뭐하고 왔노 이때까지. 왜 마기가 한타를 안 봐? 야, 봐봐. 튀는 거 봐. 튀는 거 봐. 아니 미친! 마기 저거 진짜 숨어가지고 구경만 하는 거 봤나? 아니 같이 패주면 잘랐을 건데 숨어가지고 구경하는 거 봤나? 미쳤나? 도라이 해가지고. 야, 혼자 레쿠자 치는 거 봐라. 혼자 레쿠자 치는 거 봐라. 도라이 해가지고 진짜. 고마워! 니는 없는 게 도와줍니다. 없는 게 도와줍니다. 니는. 우리 마기 없는 게 도와줍니다.
그래도 우리 팀 뮤가 어떻게든 맞죠? 만게임, 어? 어떻게든 만게임 뒤집어 보려고 맞지? 우리 뮤가 어떻게든 만게임 뒤집어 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거. 와! 가자, 가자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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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파이팅!
아, 이거 못 이기면 진짜. 이거 못 이기면 진짜. 이거 막달 당하면 진짜. 와, 뮤 진짜. 뮤 진짜, 와! 와! 진짜 잘한다! 우리 다 넣어야 한다, 무조건. 이거 점수가 없다, 우리. 나 쉴드도 없네. 나 쉴드도 없네.
Nice goal! Nice goal! Nice goal!
가자! 뮤야!
Nice goal!
와, 뮤야! 뮤 때문에 이겼다. 뮤 추천 100개 줘야 한다. 뮤 추천 100개 줘야 한다. 나 뒤지라, 니는 나가 뒤지라. 니는 나가 뒤지라, 니는.
4, 3, 2, 1. 시합 종료!
와, 뮤! 이거 유튜브 각 아이가? 아토니. 뮤 왜 저렇게 잘해? 뮤 때문에 이겼다. 뮤 추천 100개 줘야 한다. 와, 그것도 겨우 이겼다. 겨우 이겼다. 와! 와, 뮤 진짜. 아토니, 나도 열심히 했다. 봐봐. 나도 열심히 했다. 맞죠? 그에 비해 좀 나가 죽었으면. 와, 뮤 추천 100개 주고 싶다. 와. 아니, <laughs> 어떻게 한 팀에, 어?